정말로 상대편을 위해서 나한테 너무 힘들고 고통이 오고, 예? 정말로 그런다고 한다고 하면 그 중에서도 맥히는 게 있습니다. 나한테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, 돌아오지 않고 맥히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. 그래서
며느리가 시어머니 싫어가지고 아, 좀 뭐 이런 얘기들.
죽여달라? 죽게 해달라? 그런 거?
네.
아, 글쎄요. 이게 두, 두 종류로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. 좋은 비방하고 나쁜 비방이 있어요. 좋은 비방은 잘 되자고, 잘 되자고 하는 비방인 반면에 나쁜 비방은 누구를 해하거나 해치거나 나쁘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는, 음, 다시 부메랑이 되어서 나한테 돌아온다. 이런 게 있기는 있어요. 근데 정말로 상대편을 위해서 나한테 너무 힘들고 고통이 오고, 예? 정말로 그런다고 한다고 하면 그 중에서도 맥히는 게 있습니다. 나한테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, 돌아오지 않고 맥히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. 그래서 거의 누구를 해하거나 이러는 거는 하지는 않아요. 그런 거 참 많아요. 좋은 비방보다는, 좋은 비방을 해달라는 것보다는 이렇게 내가 너무 억울하다, 이렇게 해서는 못 살겠다라고, 예? 해가지고 이렇게 비방 그런 거는 이렇게 조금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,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함부로 할 수 없어요. 이 그렇게 한다 그러면 무당인 나도 힘들어지잖아요. 예? 근데 뭐 하는 사람은 하죠. 하는 사람은 하죠. 그냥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어, 뭐, 이, 뭐 진짜 백 가지 중에서 두세 가지 할까 나쁜 거는, 진짜 예를 들자면 백 가지 중에서 정말로 그 나쁜 거는 한 두세 개 할까? 예? 그 정도지. 남 나쁘게 하는 거는 나도 나쁘다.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만.